안녕하세요. 아보느 포스트입니다. 이번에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인 윈도우 무비메이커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영문판으로 설치가 됩니다. 영문판으로 설치한 후 추후 한글 패치를 이용해서 한글판으로 다시 변경하는 과정이 이어질 것입니다. 위 해당 내용들은 네이버에서 아보느 포스트를 검색하시면 제 네이버 포스트 사이트가 열립니다. 이곳에 시리즈를 클릭하셔서 아보느 유튜브 영상 편집을 클릭하시면은 지금 할 내용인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윈도우 무비메이커 이 글을 클릭하시면은 자세하게 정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영문판 다운로드 및 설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윈도우 무비메이커 다운로드 링크를 제가 여기 걸어 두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운로드 사이트가 보일 겁니다. 보시면은 최신 버전이 2018년 버전이 있고 그 이전 버전인 2016년 버전이 있습니다. 참고로 2018년 최신 버전이 아닌 2016년 버전으로 설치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최신 버전은 편집 완료 영상 한가운데에 제조사 워터마크가 찍혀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2016년 버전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다운로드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exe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English 그대로 OK를 누르고 Next, 동의합니다. Next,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Finish를 클릭을 하시면은 윈도우 무비 메이커가 실행된 화면이 보일 것입니다. 현재는 영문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영문판을 한글판으로 변경하는 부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2단계 영문판을 한글판으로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자료는 아보느 포스트 접속 후 시리즈에서 아보느 유튜브 영상 편집을 클릭한 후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윈도우 무비메이커 이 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2단계 부분을 보겠습니다.
한글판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한글 패치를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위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제 아보느 카페가 열릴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첨부 파일을 클릭해서 ko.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은 파일입니다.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을 압축 풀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폴더 창을 하나 새로 열어서 C 폴더로 이동합니다. C 폴더에서 Program Files, 자신의 버전에 따라서 저는 x86 이 부분입니다. 클릭을 하고 이곳에서 Windows Live 폴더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Photo Gallery 폴더를 클릭을 합니다. 현재 영문 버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EN 폴더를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KO 폴더, 한글로 바꾸기 위한 폴더입니다. 이것을 복사를 해서 이 부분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럼 영문에서 한글로 변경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윈도우 무비메이커 바로가기를 클릭을 하십니다. 아까와 다르게 영문에서 한글로 변경된 것이 확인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